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4장 31절에서 44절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여러 병자들을 고치시며 마귀를 쫓아내시는 내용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누가 기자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곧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마귀를 멸하러 오신 것입니다. 세례요한이 옥에 갇힌 후에 예수님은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가버나움은 비교적 연약한 납달리 지파가 차지했던 지역으로 이방인의 땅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미약한 이방인 지역이 선교 사역의 본부로 삼으시고 자신의 메시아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유대의 가장 중심지인 예루살렘이 먼저가 아니라 이곳 심령이 가난하고 미약한 이들 백성에게, 이방인들에게 실로 복음이 먼저 선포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버나움 동네 아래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에 회당에서 백성들을 가르치셨습니다. 당시 회당은 유대인들에게 율법의 전통을 가르치며 성경의 말씀을 읽는 교육의 중심 장소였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듣고 놀랍니다. 예수님의 가르치시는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권세를 저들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33절에 회당에서 한 귀신 들린 사람이 나와 예수님을 향해서 소리질러 말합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아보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자기들 귀신들을 멸하러 오셨나이까 묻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하나님이심을 몰랐지만 사람 안에 들어간 귀신은 예수님을 알아보고 두려워하며 자신들을 상관하지 말 것을 구합니다. 예수님은 저들을 향해서 꾸짖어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명하십니다. 귀신이 그 사람들에게서 나오고 사람은 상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모습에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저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쫓았다 말하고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제 두 번째 시몬의 장모의 병을 고치십니다. 시몬 베드로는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낚는 어부였습니다. 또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의 형제입니다. 어부로서 동역하는 야고보와 요한도 이때 함께 하였을 것입니다. 이들이 예수님께 간구했습니다. 베드로는 중한 열병에 걸려 있는 베드로의 그 장모가 있는 자신들의 가버나움 집으로 예수님을 모시고 갑니다. 예수님이 그 여자에게 가까이 가서 열병을 꾸짖으십니다. 열병이 떠나가고 여자가 곧 일어나 수종을 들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병을 향해서 꾸짖어 낫게 하신 것입니다. 병을 향해서 꾸짖으신 것은 병을 가져오는 악한 영의 존재를 향해서 꾸짖으신 것입니다. 바로 마귀를 대적함으로 병을 고치셨습니다. 40절에는 많은 각색 병자들을 고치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저들을 일일이 안수하여 고치십니다.
저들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를 지른다 말씀합니다. 귀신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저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지 않으셨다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알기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바로 마귀를 멸하기 위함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의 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적인 존재 마귀들에 의해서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증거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마귀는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멸망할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영이 죽은 자들을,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저들의 영의 눈을 뜨게 하고 구원하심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케 하시기 원하십니다. 자신들의 백성에 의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많은 각색 병자들을 고치신 예수님의 권능의 소식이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퍼졌습니다. 많은 병자들이 예수님께 몰려왔습니다. 여기서 누가 기자는 오직 세 사건만 기록했지만 해질녘을 시작해서 밤새도록이라 말씀합니다. 이제 예수님은 쉬시기 위해 한적한 곳으로 나오셨습니다. 그런데도 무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떠나지 마실 것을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43절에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명백히 말씀하며 밝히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예수님께 몰려오는 병자들을 고치시는 것이 예수님이 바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모든 민족과 나라에 마귀에 눌려 병들고 죽게 된 영적인 병자들을 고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처음으로 복음을 전하신 가버나움과 갈릴리 지역은 미약한 납달리와 스불론 지파의 처음 분배 지역이었습니다. 이방인과 혼합된 유대인들이 바로 이 지역이 흑암의 이방인 지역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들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의 여러 회당을 다니시면서 유대인들에게 자신이 바로 율법의 실체가 되시는 메시아이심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리고 마귀를 멸하러 오신 예수님의 목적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택하신 만 백성을 구원하심으로 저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는 일입니다. 아멘.